저는 공채 칠 기로 입사해서 현재 에이섹 대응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팀은 예, 악성 코드 및 정-, 최신 정-, 보안 동향을 수집하고 분석해서 어, 최신 그 보안 이슈가 발생하거나 악성 코드 관련 문의가 있을 때 대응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입사하고 나서 어, 이천십일 년 삼, 삼사 디도스 그리고 올해 삼이공 사이버 테러와 육이오 디도스를 겪었는데, 예, 그 이슈들을 겪-, 겪으면서 느꼈던 점은 아, 내가 대한민국 아이티 역사의 중심에 있구나 하는 그런 자부심과 그리고 사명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예, 그것이 안랩이 가진 가장 큰 매력 중에 하나인 것 같고요. 예, 주변에서 많은 관심과 국가적, 사회적으로 많은 그 기대를 많이 갖고 계시는데 그런 부담을 등에 업고서 업무를 진행하면서 해결해가는 과정에서 그 느끼는 그 희열, 예, 그 희열은 그 업무를 추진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저희가 그 업무를 하다가 예, 업무만 계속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식사하고 와서나 아니면 중간 휴식 시간에 예, 그 사무실 복도에 있는 그 테이블 사커를 가끔씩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업무 중간에 스트레스도 좀 풀고 예, 기분 전환해서 다시 업무에 집중할 수 있는 힘이 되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업무 다 끝난 다음에 저녁에 회사에 좀 남아서 네, 뭐 위닝이나 이런 게임을 하면서 서로 친목도 다지고 스트레스도 풀고, 네, 그렇게 그 직원들 간의 유대 강화를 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본인이 과연 이 일을 즐기면서 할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정보보안이라는 분야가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가끔씩 힘들 때가 좀 있는데 본인이 즐기면서 일을 한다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그리고 본인이 좋아하고 관심 있어 하는 일을 즐기면서 할 수 있다면 어, 어느 누구든지 안랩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공채 팔 기로 입사해서 지금 클라우드 분석팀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저의 주 업무는 두 가지가 있는데, 저희 네트워크 제품인 TrustGuard에 사용되는 네트워크 탐지 차단 시그니처 제작과 어, 브이쓰리 제품군에서 악성 코드 진단할 때 사용되는 디엔에이 규칙 제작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보안이 이제 보안이라는 큰 틀에서도 되게 세부 분야가 많이 있는데, 어, 그 각 세부 분야의 전문가가 안랩에는 거의 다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과 함께 일을 하면서 배우는 점이 굉장히 많은 것 같고요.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되고 있고, 또 이제 그런 뭐 삼이공이라든지 육이오 같은 그런 큰 보안 이슈가 있을 때 어, 전사 직원들이 거의 다 협업을 해서 네, 분석을 완성을 해갈 때 그런 성취감과 어, 자부심 같은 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사실 보안이 되게 다양한 또 세부 분야들이 있는데 다양한 분야들을 이제 가능한 많이 다 접해보고 그중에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게 뭐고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게 뭔지 빨리 파악을 하시고 이제 좀 깊게 심도 있는 공부를 하시면 어, 면접이나 앞으로 입사해서 업무를 하실 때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는 공채 구 기로 이천십삼 년도에 그 입사한 전상준입니다. 그 제가 회사에서 맡고 있는 업무는 그 디지털 포렌식이라고 해서 그 관련 전공을 살려서 이렇게 입사해서 열심히 업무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 제일 좋다고 느낀 거는 항상 듣던 그런 능력자들이 회사에 와보니까 어, 굉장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분들이 바로 옆에 있는 것도 좋은데 더 좋은 건 이제 그 안랩만의 수평적인 사고로 그분들한테서 전혀 권위적인 모습을 찾을 수 없었다는 거. 그래서 편하게 대화를 하고 더 많은 걸 배울 수 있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어, 회사 자체가 굉장히 인성과 어떤 가능성을 보고 이렇게 사람을 잘 뽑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안랩에 입사를 원하시는 분들은 자신의 어떤 그런 면을 좀 강조해서 면접관 분들께 잘 어필을 하면 충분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이곳은 바로 여러분들이 있을 곳입니다.
안랩은 여성 개발자를 환영합니다. <laughs>
안랩이 진짜 최고예요. 이